저 구급상자 들고 있어요.
아,
구급상자.
그거 말고, 오퍼링.
아니, 딴소리, 저도 딴소리 한다, 저거.
응.
예.
응? <laughs> 네?
오퍼링은 그거,
뭐야, 누가
난 잘 모르겠는걸?
앱,
아이비님 왜 이상한 폭 끼고 시작하셨어? 이상한
왜요? 저게 뭔데요?
저게 뭐야?
뭔데요?
다친 상태로.
너 다치고 시작하는 거.
어?
네.
어? 멋지잖아. 다치고 시작하는 거.
다쳐가지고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.
<clears throat> 멋지죠?
헐.
근데 이거 끼면 되게 옵션 좋던데? 왜요? 무시하잖아.
퍼블이다, 퍼블.
어,
뭐야.
<clears throat>
나이스. 설마 나한테 오겠어?
참고로 말한데 난 당신들을 도울 힘이 없습니다.
<clears throat> 저만 믿으세요.
실수했다.
이거 맵이 진짜 이상하다.
헤든필드랑 비슷한데?
어? 여기 뭐 하세요?
<laughs>
<laughs> 도망가시지 그랬어요.
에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내 아이템.
왜?
<laughs> 내 아이템.
<laughs> 아이템 왜 떨어졌을까?
아, 이, <laughs>
<laughs>
아, 그런 게, 아, 그게 뭐 그거야? 오퍼링이, 아, 애드온이야?
애드원이, 아니, 퍽이야, 퍽.
아, 진짜?
아, 진짜.
어.
세 번 연속 다 폭파하잖아. 안 해, 진짜 안 해.
어,
뭐가 어예요?
뭐야, 누구 걸렸어. 난 아니다.
벌써 구했냐? 확 진짜 키키면 버릴까 보다, 씨.
나이스.
네? 오, 발전기 돌렸다.
씨.
나이스.
저기서, 여기서 <laughs> 비명 소리 들리는데. <laughs>
응.
아, 선영님 기가 더 안 빨리네.
벌써? <laughs> 무한 3단계 한 건 아니겠지, 설마.
존나 빠른데요?
아, 들켰다. <laughs>
<coughs>
야, 이게 직처랑 뭐가 달라,
초성단을 내가 끼고, 내가 오크도 끼지 말래. 오크 끼고 초성단에다가. 어! <laughs> 지금 내가 룰렛 돌려서 나온 것도 더러운. 뭐야, 왜 바로 구해요?
해.
님들 나 즉시 3단계인 거 암? 무한 3단계인 거 암?
몰라요. 몰라요.
노답이다, 우리 팀.
아, 아.
저기 여기 숨으신 분. <laughs> 어?
예!
어디 갔지?
야, 뭐지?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다시 한번 말하지만 안 구하겠어.
<laughs>
어디 갔지?
어머.
<laughs>
<laughs> 나 원.
지금 이거 걸리면 세 번째 걸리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걸리면.
맞아요. 그냥 죽어요. 저기 아프신 분? 많이 아프신 분 계신데?
네? 아닌 것 같아요. 여기 어디야?
뭐야, 나 왜 아직도 안 아프지?
아따, 빠르다잉.
솔직히 씨발 아무도 힐 안 해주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?
그러게. <laughs>
왜냐면 난 이거였어.
뭐 개구 찾냐?
벌써? 벌써 개고 쳤냐고?
이거, 이 퍽 괜찮은 것 같은데?
<laughs> 애처롭다 진짜. 근처에 누구 있는데?
의외로 사람 살리는 건 지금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응?
근처에 있는데? 근처에 있다니까. <laughs>
왜 그래요, 무섭게.
아, 토식이잖아. 얘 잡기 힘든데.
뭐야?
아니, 나 내 하나도 몰라.
아, 깜짝이야. 뭐예요, 이거?
왜 거기서 나와요? 나 무서웠어.
신기하시네. 아, 잠깐 이거 범이네.
어디 계세요?
아, 토식이 잡기 힘든데. 야, 하필 니가 그거냐? 니가 집착이. 뭐 하세요?
아 잠깐만요. 아이씨.
<laughs> 아니, 뭐 하세요?
그냥
<laughs>
아니 나 치유하고 아이템 찾으러 가야 한단 말이야.
아까부터
내 <laughs> 잃어버린 아이템.
아,
뭐야, 깜짝아.
여기서 뭐 해?
저 발전기 찾아다니고 있다고요.
아, 근데 이게 집도 바뀌었구나.
발전기 제가 하나 돌렸고, 투식이님이 하나 돌렸고, 지금.
<laughs>
뭐야?
아,
무섭잖아.
야, 하지 마라.
어, 잠깐만, 씨발.
<laughs>
나의 흔한 실수. 님들아, 살려주세요! 님들은 죽어도 난 죽으면 안 된다고.
너 뭐 때문에 저한테 하는 건데?
<laughs> 잔인해.
어?
뭐
뭐라고?
이거 뭐야, 이건?
때문에 왜 그러는데 뭐 하려고?
<laughs> 나 살아야 돼.
이거 아이템 떨어뜨리면 없어지나?
아니,
아니요, 안
아니, 여기 있네.
아니요, 그냥 바닥에 떨어져 있어요.
누가
없어져요.
여기 있네.
추워간 거 아니야?
네.
아니야, 찾았어.
아, 나 구해줘. <laughs> 알았으니까. 다 캠핑하지 마시죠?
누가 근처에 숨어 있다 지금? 소리 다 들린다.
아무도 없거든.
제가
아, 그래?
<laughs> 헛소리 하지 말고.
구하러 다니는데.
나 whisper 소리 들렸는데 방금.
내가 있잖아.
아, 그래? 그것도 들려?
이거 어그로 저한테 끌렸거든요. <laughs> 아무나 구하러 가세요. 전 도망갑니다.
아, 오케이. 제가 구하러 감.
저기 직선으로 달려가신 분?
내 동생인 듯. <laughs> 내 동생인 듯. 내 동생인 듯. 안 돼! 내 동생 죽이지
뭐야?
아, 왜 선생님이 왜 맞은 거야?
아니, 선생님 또 죽었어.
아이템 또 떨어뜨렸어, 씨발.
마! 죽이지 마. 내 아이템 어디 갔지? 그러니까 내 아이템 어디 갔지?
힐하고 계세요, 힐하고 계세요, 힐하고 계세요, 힐하고 계세요.
네가 맞은 곳에 있겠지.
아, 이 씨발 칼 긴 것 봐.
<laughs> 네가 맞은 곳에 있겠지.
약간 이상하더라? 아, 그러게 누가 무한 3단계 올려줘가지고.
오멘. <laughs> 미안, 나 안 되겠다. <laughs>
아, 헤이, 헤이, 에헤이, 에헤이. 선생님 그러는 거 아니야. 내가 일부러 안 걸어줬더니, 손전등을 걸고 있어?
아, 걸렸. 아, 나.
저 주변 보고 있어요?
손전등을 들어, 어?
아,
아, 왜 이렇게, 이속 왜 이렇게 빨라요, 님?
3단계잖아.
3단계잖아요.
네가 다 빨려줬잖아요.
<laughs>
<laughs> 네가 다 빨려줬잖아요. 안 돼! 나 죽이지 마!
안 돼!
안 돼! 내 새끼 죽였다.
에이!
야, 다 지렁이 만들자!
으! 이게 판정 없어, 왜?
<laughs> 매겠어. <laughs> 야, 한 명 어디 갔냐? 나와라. 나와. 나와.
아, 비겁하다. 3단계, 무한 3단계 있었다니.
님들 그거 알아요? 저 널스코림.
그런 거 같더라.
널거리 뭔데?
아! 치라고 있으면 보이는 거. Crate 띄워야 될걸요, 무조건. <laughs>
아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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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뭐야, 뭐야, 뭐야.
비켜, 같더라!
아, 길막히, 아이씨.
쉐이프.
못 본 걸로 하시죠. 야, 내가 일부러 안 걸었더니 이 사람들이 아주 날 만만하게 보네?
나이스.
아이씨.
어? 나 애도, 너 이거 내 거인데, 이거. 뭐 그지?
나도 프레디 하고 싶어. 야, 너 프레디 샀잖아.
어.
다음 판에 네가 프레디 해봐.
아, 싫어, 못 덮어.
뭘 네가 프레디인데 뭐가 무서워야.
못 덮어.
지하로, 순순히 지하로 오시다니 이거 참.
아이고.
아이, 감사할
아, 여기가
왜?
나름입니다.
그거예요?
예, 여기 지하예요.
아, 여기가 그거구나?
선영님 조심하세요. 나 이제 다 걸 거야 그냥.
<laughs>
이거 올라가는 길이 어디야?
그거, 꺼서 좀 많이 나가야 되더라고요. 그거 되게 길어요, 길이.
무한 3단계는 진짜 너무했다.
아이비님?
너무 무섭잖아.
아이비님?
왜요?
근처에 아이비님 계셨던 것 같은데.
<laughs> 사, 아.
여기다 이놈아!
뭐.
여기다 이놈아!
뭐 하시는 거예요?
뭐지? 아니, 여러분, 위에서 무슨 일이,
여기다 이놈아! <laughs> 안 보이나 보네.
뭔데? <laughs> 너 뭐라고?
어,
누구 지금 쫓기고 계세요?
빨리 구하러 와주시면 안 되나요? 둘이 위에 있는데?
오, 진짜 어렵다.
근처에 누구 있는데?
아니, 난 길을 몰라서 못 가겠다.
여기 어떻게 내려감? 저 밑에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?
그러니까.
나 지금 같은 장소 계속 뺑뺑이 돌고 있는 것 같은데?
아니, 저분 계속 캠핑하는 것 같아.
아니야, 캠핑하는 거, 일부러 캠핑하는 거 아니야. 근처.
뭐야, 누구 살았잖아.
아니, 저거 누구야?
네.
<laughs> 저거 뭐야?
에바잖아! 아니.
그냥 나가셨으면 내가 못 잡았을 텐데.
아니, 그냥 나가려 했는데, 누가 쫓기고 있다길래.
아, 근처에 누구 있다니까. 이걸 내가 다 야. 야.
이게 왜 맞는 거야?
<laughs>
야, 이 진짜 신기하다, 근데, 맵이.
어.
아, 하지 마세요. <laughs> 하지 마세요.
아니, 내가 지금 님들 일부러 안 걸었더니 자꾸 나를 만만하게 보더라고?
난 그런 적 없는데? 너는 그런 적 없으니까 놔주지. 인정하잖아, 너. <laughs> 난 그런 적 없다고. <laughs> 난 그런 적 없다고.
그래. 어떻게 내려놓지? 왜 안 내려놓지?
아, 야, 나 그냥 하지 안 돼?
그냥 가만히 놔두면은,
그냥,
여러분, 저 죽을 것 같은데요.
들고 있으면은, 발버둥, 발버둥 쳐서 나오지 않나요?
맞아, 나 비글비글.
님 뭐 하세요? <laughs>
아, 뭐야, 씨.
아, 빨리 여기 구해달라고, 구해주라고. 아이, 빨리, 아이비 죽는다, 아이비 죽는다.
저 죽어요!
나 내려갈라 그랬는데. 만났어. 마주쳤어.
아, 지하 개쩐다.
지하에서 나 한참 헤맸어, 진짜.
야.
진짜 어디로 내려가는지 몰라서.
빨리, 빨리.
그리고 제 위에 왜 까마귀가 막 날아다.
가만히 서 있으면 그렇게 돼요.
아, 진짜요? 너무 오랫동안 가만히 서 있었나 보다.
아이비 죽겠다.
저 죽어요. 나이스! 타이밍 보소.
저는요, 님들.
<laughs> 진짜.
이상한 분들이네. <laughs>
으아!
나 안 살려줘.
나는 못 본 척하고 그냥 가네.
이게 뭐야, 나 살리라고. <laughs> 이게 뭐야?
아이빈이 어디 숨었냐? <laughs>
나이스.
올라갔어.
뭐 깜짝이야. <laughs> 뭐 귀여워서 깜짝 놀랐네. <laughs>
나라는
기어다니죠, 뭐가?
내 아이템 내가 지킬 거다.
아이빈이 근처에 있다. 내가 다 소리 다 나갔다.
불굴!
아, 아니구나. 불굴이에요? 뭐 어디서 비명소리 자꾸 들려.
나이스.
어디서 무빙을 치고 있어?
오! 으아!
어디서 무빙을 쳐?
내려갔다, 내려갔다. 너스콜 있어요. 치료하지 마요. <laughs>
다 치료했거든요, 이미.
아니, 살리는 거 말고 치료하지 마요, 치료.
아이 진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뭐야, 이거 못 갔어.
콜. 옆으로, 옆으로.
오케이, 오케이.
봐봐! 나 만만하게 보잖아! 이씨, 위에 있잖아. 이거 어떻게 살리? <laughs>
뛰어요, 뛰어요.
아니야, 나 만만하게 본 적 없어. 걔 무섭다고.
뭐해요 여기.
아이템만 뒤지게! 아이템만 뒤질게! 나 지금 손이 허전해서 그래.
나 불쌍하다, 내 덕땡.
내가 제일 불쌍하냐. 아니야. 왕따야 왕따.
합법적 왕따. 내가 죽겠다.
구해.
아, 네가 지키잖아.
안 지켜.
안 지키던데?
그전에 죽을 것 같은데, 근데.
나 지금 너 쫓고 있거든?
아, 진짜요? 아, 근데, 이런, 죽었다.
어! 어, 죽었어!
안 돼.
이런 무능한 사람들.
나 뛰었는데, 방금.
무능한 사람들.
에이씨, 이게 어딨냐?
어?
나 근데 발전기를 못 찾겠어.
야, 이 맵이 진짜 실전에 나오면 우리 난리 나겠다.
완전 어렵다 진짜.
지하도 못 찾겠고.
전 차라리 다른 것보다 이게 쉬운데.
아마 날라다니죠?
그 다치고 시작하면 뭐가 좋아?
이거 소리가 안 나요, 일단. 막 아플 때 소리 안 나고 피도 안 흘려.
아,
불굴 무한으로 어떻게.
소리 나는데?
그, 안 나죠? 안 나죠?
근처에 누구 있는데? 아, 위스벌라.
아니, 아, 움직이면 나고 안 움직이면 안 나는 거야?
아휴, 아휴.
그건 그냥 움직일 때는 그냥 달려서 허걱대는 소리 같은.
아니야, 끙끙 앓아, 너.
아, 진짜요?
저거 누우면은 무엇,
야, 가만히 서 있어. 나은데 소리가 작은 건가 보다.
작은 거고 피 적게 흘리고,
어, 어,
뭐예요?
그런 거야?
깜짝이야.
깜짝,
뭐야, 왜 다 죽어?
깜짝이야, 뭐야?
나도 깜짝 놀랐다고.
작은 거고 피 적게 흘리고, 그 뭐야, 불굴 무한으로 되고.
음,
그래서 한번 껴봤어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음, 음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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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뭘 빨리야, 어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빨리, 빨리.
아, 빨리 나 살리라고, 빨리.
뭐.
나만 살리라고. 빨리 다 죽어라, 이제 나 빼고.
젠장, 들켰다.
나 빼고 다 죽으라고.
뭐하세요, 제발요.
뭐가 제발이에요. 뭔데요? 부딪히지 말라고요!
무슨 너무해!
사고 싶은 사람 간절함을 표현해봐. 내가 주워서 들어줄 테니까.
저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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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가 이 구급 키트을 바치겠어.
간절함을 표현해봐, 어서.
<laughs> 너에게. 내가 무려 보라색이라고?
그런 기세 맞지 때.
야, 근데.
나 그거 안 꼈어, 아이언 그랩.
아, 아까 있다. 이 사람들,
사소님은 또 어디서 귀여운 거야?
저 삽니다,
아이비! 아, 맞다.
저 좀
여러분.
아, 맞다.
살려주시면 안 되나요?
무한불굴. 아, 맞다. 무한불굴.
야?
여기까지 지원 정도로.
전 죽지 않아요.
뭐야! 지렁이 턱이다!
아, 맞다. 무한불굴, 무한불굴. 저 사람 살려야 돼?
아니요?
살려, 그냥.
무슨 소리예요? 저희 탈출하는 게 먼저죠.
<laughs>
아니, 아이템 왜, 너 받친다면서 왜 죽냐?
아, 왜? 니한테 갖다 주려고, 갖다 주려고. <laughs> 갖다 주려고.
아, 그래?
어디 갔지, 근데? 여기 있다. 니한테 갖다 주려고.
아, 그래?
<laughs> 야, 저것 봐, 저것 봐, 저거 빨리 죽여!
나이스.
<laughs> 내가 가만히 있을게. 빨리 가서 죽여.
그래. 야, 위치를 말해라, 빨리. <laughs>
한시, 한시, 한시 아이비, 한시 아이비,
네, 너무해!
한시 아이비. 어디가, 뭐야, 어디가, 뭐 어디가. 건물 안에, 건물 안에, 건물 안에,
그래, 건물 안에
건물 안에.
응?
건물 밖에, 건물 밖에. 그래, 그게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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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시.
진짜! <laughs> 진짜! 에이, 이거 왜.
어딨어, 놓쳤어.
왜 초식이님 지렁이가 안 보이죠?
제가 들고 있거든요.
아, 들고 있어서.
아,
<laughs>
아, 그래, 지렁이가 안
우린
어쩐지.
보인다 했다.
이미 2인조가 되었다고. <laughs>
뭐야? 깜짝.
너 근데 아이템 찾을 수 있겠니?
원래 없다, 이제. 뭐, 문제 다 치고 말아야지.
어? 누가 나한테 온다.
아니, 발전기 빨리 돌리고 탈출하고 싶다. 어! 야, 빨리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<laughs> 다 죽여.
발전기 못 돌리겠어.
개구 찾았니?
다 죽여, 다 죽여.
<laughs>
다 죽여, 다 죽여.
너무해!
내가 간절함을 표현하랬지요. 소식이밖에 간절함을 표현하지 않았다고.
이 표현력이 부족해서 되겠나, 사람들이. <laughs> 뭐야, 이거 내 앞에 뭐가 지나가는데?
오케이. 젠장.
근처에서 소리가 들리는데.
누군가 있다.
더러워.
누가 지금 비명을 질렀는 더럽다고 지금?
<laughs>
더럽다 그랬냐? <laughs>
와, 보시죠, 어디 한번. 제가 더 세거든요.
<laughs> 세상에.
뭐라고요?
나오세요. 1대1, 1대1.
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
그자, 야 나와라. 야 여기로 와라.
가만히 있어봐.
개구 앞으로 와라.
오케이, 오케이. 개구 앞으로, 오케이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좀만 기다리고 계세요. 제가 발전기 하나 킬 때까지만 기다리세요.
어, 저, 뭐야. 야, 무서운 견다!
아니, 가만히 있으라면서요.
고의가 아님, 나는. <laughs> 나는 고의가 아님.
네, 그냥
왜 아이비랑 1대1 한다 해놓고 왜 갑자기 일로 오는 거야?
나 무서워.
몰라. 아이비님 안 보였어.
아이비랑 1대1 한다 해놓고.
빨리 오셈.
아이비랑 1대1 한다 해놓고 뭐야, 이게.
아,
아이비님 어디 갔냐고 안
죽여, 죽여.
어디 계세요?
보여.
저 지금 발전기 돌리고 있거든요?
님, 밖으로 나와요.
죽여, 저거 죽이라고, 나 말고.
밖으로 나와요.
나 말고.
밖으로 나와요, 지금.
야, 너 안 잡을 테니까 가서 힐해.
예.
아니, 나 죽이라고, 죽이라고, 저 사람들.
아이비님이나
<laughs>
뭐야, 어딨어? 밖으로 어떻게 나가는 거야?
죽이라고. 아, 근데 맵 진짜 좋다.
알았어.
살려줘요. 이제 곧 죽어요. 얼마 안 남았다. 달리기, 달리기, 달리기.
오케이.
맵이 좋긴 좋다. 근데 너무 어려워, 지금 처음 하기에는.
아, 제발! 아니, 이건 아니잖아! 이거 살리는데!
어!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
<laughs> 아이비님부터 죽인다 내가.
에, 너무해!
나보다 세다면서 나보다 센 사람 어디 갔냐고.
아, 가만있어. 가만있으라고.
가만히 있어요.
아니 다 죽이라면서 왜 힐해주는데?
아, 이게 너무 불쌍하잖아.
나이스. 아, 뭐야, 나 죽는구나.
아, 튀겼어.
샤.
튀겼어.
오씨. 놓쳐라 사서님이다. 내가 그동안에 울분을 내가 갚는다. 내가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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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저한테 왜 그러세요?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아이비님한테 가세요, 아이비님한테. 아, 이거 이제 못 살아나겠다.
그동안 내가 얼마나.
이제 못 살아나겠다.
치료도 하기 전에 죽겠다 이건. 내가 걸 수 있을까? 바로 앞인데 걸 수 있을까? 걸 수 있을까?
이거 들면 피 안 단다, 이거.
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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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다.
들면 피 안 단다.
아 그래?
네, 네.
빨리 죽어라! <laughs> 살지 말고 빨리 죽어라! 빨리 죽어라!
깔깔깔깔.
아, 살려주세요.
<laughs> 빨리 죽어라고!
그동안에 잘못을 반성하시지요.
아, 그래도 돈 많이 벌었다.
이거
아, 개구
아, 이거 안
어차피 돈 안
빨리 찾아서
죽는 건데?
들어가요.
나와요.
너 거기서 뭐하냐?
나 보여?
어 보여.
아이씨,
뭐 했는데? 뭐 했는데 보이냐? 아씨 뭐 어떻게 통과하냐 여기?
나 whisper 안 보이지?
아니 들리는데?
어?
Whisper가 들린다고?
왜 이렇게 놀라요?
저기 있잖아.
아니, 나 whisper 떠?
소리 잘,
Whisper 떠?
소리 잘 들리는데?
어, 왜 그렇지? 아니, 잠깐만 있어봐. 나 지금 실험하고 있잖아.
<laughs> 왜 그러지?
어, 왜 그렇지?
어?
<laughs>
소리 완전 잘 들리는데?
왜 그렇지?
아, 근데 whisper 범위가 줄어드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거 3단계면 완전 그건데.
소리 잘 들리는데?
완전, 완전 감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포기했어.
소리 잘 들리던데?
뭐야?
그거 하는 소리 잘 들리던데?
뭐야?
야, 나가라.
<laughs> 감사요. 뭐야, 나 그건데. 솔로리스트.
3단계요?
무적 아니야?
몰라. <clears throat> 이거 친선전이라서 점수 안 줘요.
근데,
맞아요.
네.
아닌 것 같은데?
오라 감지 능력 면역되는데 왜 그래?
아, 그렇네.
잘 보이던, 아, 순간적으로 네 심지어 보이던데?
어, 왜? 어, 그거는 내가, 그건,
이거 파티 나가기 해야 돼?
아, 야, 이거 집착의 목적 때문에 보였나 보다.
이거 파티 나가기
파티 나가기 해야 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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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눌러야 돼요?